여러분, 살다 보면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시죠? 왜 이렇게 마음이 쉽게 아플까? 조금만 서운한 말을 들어도 밤새 잠이 오지 않고 기쁜 일이 있어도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는 것 같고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감정의 물결은 더 크게 요동칩니다. 사소한 일이 가슴에 오래 남고 좋았던 기억은 금세 아득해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모든 것은 지나간다는 사실입니다. 슬픔도, 기쁨도, 외로움도, 설렘도 모두 결국은 스쳐 지나갑니다. 이 지혜를 아주 오래전 부처님께서도 강조하셨습니다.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이 한마디가 우리 삶을 훨씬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누구도 영원히 슬프지 않고 누구도 영원히 기쁘지만은 않습니다. 지나가는 순간에 너무 매달리지 말라는 것, 바로 그것이 부처님이 전한 무상의 가르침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함께 이 무상의 지혜를 배워볼까 합니다. 마음을 짓누르던 슬픔도 잡으려 해도 잡히지 않는 기쁨도 모두 다 조용히 흘려보내는 법을 알아볼 겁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함께 걸어가 볼까요? 무상이라는 단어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 한자로는 변할 무 항상할 상입니다. 즉, 항상 그대로인 것은 없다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변하고 사라진다. 이 말은 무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어린 시절에는 학교에 가는 게 참 싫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학교는 추억이 되었습니다. 또 젊은 날 사랑했던 사람과의 이별이 세상이 무너질 만큼 아팠던 적도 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아픔도 어느새 흐릿해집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법칙 아래 놓여 있습니다. 기쁨도 슬픔도 성공도 실패도 우리의 삶 자체도 그렇습니다. 변화는 누구에게나 공평합니다. 왕도 거지라도 늙은이도 젊은이도 변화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이걸 깨달으면 삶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좋은 일이 생겨도 이 또한 지나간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쁜 일이 닥쳐도 머지않아 이것도 사라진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덜 흔들립니다. 슬픔에 빠져 허우적거리지도 않고 기쁨에 취해 교만해지지도 않습니다. 그냥 담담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이 순간을 감사히 느끼자. 이렇게 마음을 다스릴 수 있게 됩니다. 부처님은 이 무상의 법칙을 통해 집착을 내려놓으라고 하셨습니다. 좋은 것도 영원하지 않고 나쁜 것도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집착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괴로워진다고 말씀하셨지요. 무상을 이해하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집착을 놓는 대신 흘러가는 삶을 인정하게 됩니다. 흘러가는 것을 억지로 붙잡으려 할 때 우리는 고통을 느낍니다. 하지만 흘러가는 대로 흘려보낼 때 우리는 비로소 평화를 찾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에도 질문해 보세요. 혹시 나는 변할 수밖에 없는 것에 집착하고 있지 않은가? 이미 지나간 것에 끝없이 미련을 품고 있는 건 아닐까? 이 질문만으로도 마음 한켠이 훨씬 편안해질 겁니다. 무상은 삶의 모든 흐름을 이해하는 열쇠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왜 노년기에는 무상의 지혜가 더욱 필요한가? 살면서 우리가 가장 크게 느끼는 변화, 언제부터 시작될까요? 바로 노년기에 들어서면서부터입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던 일들이 하루하루 피부로 느껴집니다. 건강이 예전 같지 않고 오래된 친구들도 하나둘 연락이 뜸해집니다. 몸이 변하고 마음이 변하고 주변 사람들도 변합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죠. 내가 예전 같지 않구나. 세상이 나를 점점 밀어내는 것 같아. 이런 변화가 두렵고 서글플 때 무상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변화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변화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꽃이 피었다가 지고 봄이 왔다가 여름이 오듯 우리 삶도 자연의 일부입니다. 노년기에 무상을 이해한다는 것은 이 자연스러운 흐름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억지로 젊음을 붙잡으려 하지 않고 흐르는 시간을 부드럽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의 자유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노년기의 무상을 이해하면 잃는 것에만 매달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남아있는 것의 소중함을 더 깊이 느끼게 됩니다. 건강이 조금 약해졌어도 오늘 걷는 이 발걸음이 얼마나 고마운지 알게 됩니다. 주변 사람이 줄어들었어도 지금 곁에 있는 사람 하나하나가 얼마나 귀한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더욱 따뜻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나는 충분히 잘 살아왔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빛나고 있다. 무상의 진리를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를 탓하지 않게 됩니다. 또한 남들과 비교하는 일도 줄어듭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건강한데 나는 왜 이렇게 늙었을까? 이런 비교는 결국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하지만 무상의 흐름을 이해하면 모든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걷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비교할 필요도 조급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나의 속도대로 나의 길을 걸으면 되는 것입니다. 또한 노년기에 무상을 받아들이면 후회에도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그때 이렇게 했어야 했는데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이미 지나간 과거를 붙잡아 봤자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두어라. 이 말은 후회에 머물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변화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새로운 삶의 방식, 새로운 관계, 새로운 나 자신을 만나게 되는 길입니다. 노년기에도 우리는 여전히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단지 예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성장할 뿐입니다. 마음이 더 깊어지고 사람을 보는 눈이 더 따뜻해지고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더 잘 알게 됩니다. 이것이 노년기에 무상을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얻을 수 있는 선물입니다. 만약 무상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어떤 어려움이 생기는가? 우리 삶에 찾아오는 감정의 파도와 그 파도를 넘어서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무상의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우리 삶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가장 먼저 찾아오는 것은 상실에 대한 깊은 슬픔입니다.
우리가 잃은 것들에 집착할수록 그 아픔은 더 오래 우리를 괴롭힙니다. 예전처럼 건강하지 못한 몸, 멀어져 가는 사람들, 줄어드는 역할과 책임. 이런 변화 앞에서 마음이 받아들이지 못하면 고통이 커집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는가? 왜 나는 예전처럼 살 수 없는가? 왜 세상은 나를 알아주지 않는가? 이런 질문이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서운함과 원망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내가 이렇게 살려고 살아온 게 아닌데 하는 깊은 허탈감이 밀려옵니다. 또 하나, 무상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두려움이 커집니다. 변화를 두려워하게 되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도 겁이 나게 됩니다. 조금이라도 익숙한 것에 매달리게 되고 새로운 관계를 맺거나 새로운 세상을 받아들이는데 소극적이 됩니다. 마음은 점점 닫히고 세상은 점점 멀어집니다. 이 과정은 아주 조용히, 아주 천천히 진행됩니다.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어느 순간 스스로를 가두게 됩니다. 이 나이에 뭘 해? 괜히 나섰다가 창피만 당하지. 나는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런 생각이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삶이 더 좁아지고 더 쓸쓸해집니다. 외로움도 커집니다. 누군가를 만나도 마음 깊은 곳의 외로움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과 나를 가로막는 벽을 스스로 쌓아버렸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무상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분노도 쉽게 생깁니다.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모든 것이 억울해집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이 괜히 못마땅하고 주변의 변화가 괜히 불편하게 느껴집니다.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상하고 그 상처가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결국 자신도 괴롭고 주변 사람들도 힘들게 만듭니다. 마치 깊은 수렁에 빠진 것처럼 감정의 고통에서 빠져나오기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고통은 한 가지에서 시작됩니다. 변화는 나쁜 것이다. 나는 예전 모습 그대로여야 한다는 착각에서 시작됩니다. 세상은 변합니다. 내 몸도 변하고 사람들의 마음도 변하고 내 삶의 자리도 변합니다.
그 변화를 미워하면 미워할수록 내 마음만 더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흘러간다. 집착하지 말고 흘러가는 대로 살아라. 이 가르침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고통에서 조금씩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실제 생활 속에서 어떻게 무상을 실천하고 어떻게 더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우리는 모든 것이 변하고 흘러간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이제 그 흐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마음을 단단히 세울지 이야기해 볼까요? 슬픔이 찾아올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그것을 밀어내려 합니다. 괜찮아야 해. 슬퍼하면 안 돼. 하지만 억지로 밀어내면 밀어낼수록 슬픔은 더 크게 다가옵니다. 그럴 때는 먼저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지금 나는 슬프다. 이 감정도 내 삶의 일부다. 슬픔을 밀어내지 말고 조용히 바라봐 주세요. 마치 창밖에 내리는 비를 바라보듯 그 감정을 그냥 지켜보는 겁니다. 판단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봅니다. 그러다 보면 신기하게도 슬픔은 점점 부드러워집니다. 처음처럼 날카롭게 찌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속삭여 주세요. 이 슬픔도 머물지 않고 흘러간다. 조금만 기다리면 이 순간도 지나갈 것이다. 이렇게 감정을 붙잡지 않고 흘려보내는 연습, 이것이 바로 마음 훈련입니다. 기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기쁜 순간을 오래 붙잡고 싶어 합니다. 이 행복이 영원했으면 좋겠다. 하지만 기쁨도 머물지 않습니다. 너무 집착하면 그 기쁨이 사라질 때 크게 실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쁨이 찾아왔을 때도 같은 연습을 해봅니다. 이 기쁨도 지나가는 손님이다. 지금 이 순간을 감사히 누리되 떠나는 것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자. 이렇게 마음을 다스리면 좋은 일에도 교만해지지 않고 나쁜 일에도 주저앉지 않습니다. 마음은 조금씩 중심을 잡아갑니다. 그렇다면 이 훈련을 일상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아주 작은 순간부터 시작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뜰 때 오늘 하루도 흘러가는 하루다라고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기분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이 순간을 충분히 즐기되 머물러 있으려고 하지 말자고 다짐합니다. 서운하거나 속상한 일이 생겼을 때 이 감정도 잠시 머물다 떠날 것이다라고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하루를 마무리할 때 오늘의 기쁨도 슬픔도 모두 잘 흘려보냈다고 인정해줍니다. 이렇게 하루하루를 쌓아가다 보면 조금씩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처음에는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슬픔에 빠지기도 하고 기쁨에 집착하기도 할 겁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 다시 연습하는 것입니다. 마치 맑은 호수에 조용히 돌을 던지듯 마음에도 조용히 변화의 물결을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어느 순간 깨닫게 될 겁니다. 아, 나는 예전처럼 쉽게 흔들리지 않는구나. 나는 슬픔도 기쁨도 차분히 흘려보낼 수 있게 되었구나. 그때가 바로 마음이 성숙해졌다는 증거입니다. 우리의 삶은 멈추지 않고 흐르는 강과 같습니다. 거기에 발을 담그고 조용히 흐름을 느끼는 사람은 결국 가장 깊은 평화를 얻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는 마지막 이야기를 향해 가려 합니다. 무상 위에 지은 평화로운 삶. 어떻게 무상과 함께 살아가며 삶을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볼게요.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슬픔도 기쁨도 모든 것은 머물지 않고 흘러간다는 사실을요. 이 진실을 마음에 품고 살아간다면 노년의 삶은 훨씬 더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힘. 그 힘이 우리를 자유롭게 만듭니다. 젊음이 떠났다고 슬퍼할 필요 없습니다. 건강이 조금 약해졌다고 초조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삶의 무게를 조금 가볍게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의 햇살을, 한 송이 꽃을, 따뜻한 차 한 잔을 그 자체로 감사히 바라볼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때는 좋았는데 하는 후회 대신 지금도 참 좋다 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무상을 받아들인 삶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조금 느려도 괜찮습니다. 조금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나는 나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조용히 숨 쉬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노년은 끝이 아닙니다. 노년은 더 깊어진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삶이란 결국 붙잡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것임을 아는 것. 그 깨달음 위에 우리는 평화로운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자신을 지키며 살아가는 삶. 그 삶을 여러분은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오늘도 아름답게 흐르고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언제나 따뜻한 평화로 빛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